소이넷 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이제 지능형 CCTV에 대해서 발표하게 될 소이넷 팀 이광빈이라고 합니다. 이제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먼저 저희 팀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지도 교수님은 이제 김인선 교수님으로 이제 팀원은 저 포함 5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회사 측에서는 김용효 대표님이 전반적인 도움을 주셨고, 이제 이선우 연구원님과 홍영량 연구원님이 이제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코드 짜는 부분이나 그런 세세한 부분에서 도움을 주셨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3개의 팀으로 나눠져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제 앞으로 프로젝트 설명하면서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과제 배경입니다. 저희 과제 배경을 이해하려면 일단 한국인터넷진흥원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데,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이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 기관 중 하나로 이제 2016년부터 지능형 CCTV에 대한 경쟁력 강화 수출 촉진을 위해서 성능 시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목표는 이 성능 시험을 통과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 통과한 CCTV 모델을 가지고 실용화를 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능 시험 분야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그 중에서도 일반 분야의 유기, 싸움, 쓰러짐을 각각 1명, 2명, 2명으로 팀을 나눠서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각각 유기, 싸움, 쓰러짐에 나눠서 이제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유기란 이제 쓰레기 또는 가방을 사람이 두고 사라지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제 목표는 이제 사람이 가방을 두고 떠난 지 10초 뒤에 그걸 이제 유기라고 판단하는 알고리즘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이걸 개발하기 위해서 YOLO V10이라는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이때 주로 고려했던 사항으로는 이제 사람을 잘 탐지하는 데 비해서 이제 쓰레기 및 가방을 잘 탐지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어서 가방을 잘 탐지할 수 있도록 모델을 개선했고, 이제 또 사람과 가방 사이의 거리에 따른 이제 유기를 판단하는 알고리즘을 개발했었습니다. 다음으로 쓰러짐입니다. 이제 쓰러짐이란 사람의 머리가 처음 땅에 닿는 순간을 기준으로 이제 쓰러짐이라고 판단하는 알고리즘을 짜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쓰러짐 팀 같은 경우에는 사용 모델이 이제 YOLO V7과 YOLO V7 Pose 모델을 사용했고, 개발 시 주요 고려 사항으로 이제 IR 영상, 즉 흑백 영상에 대해서 정확도가 떨어지는 문제가 있었고, 또 기상이 악화된 경우, 즉 비가 많이 내리거나 눈이 많이 내리는 경우에 대해서도 정확도가 떨어지는 문제가 있어서 이제 그걸 주로 해결하는 방향으로 진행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싸움입니다. 싸움 같은 경우는 두 명 이상의 사람들 간의 폭력 상황이 발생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제 싸움 같은 경우는 YOLO V8과 LSTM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싸움의 주요 고려 사항으로는 싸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앞에 두 가지와 다르게 한 개의 프레임만 가지고 전체 상황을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제 그 앞뒤 프레임과 이제 화면 전체가 아닌 일부를 보고도 싸움이라고 판단할 수 있도록 개발하는 것에 주요 중점을 두었었습니다. 적용 기술입니다. 앞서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리면서 전부 공통적으로 YOLO라는 모델이 나왔는데 YOLO가 무엇이냐면 You Only Look Once의 약자로 이제 실시간 객체 탐지에 이용되는 오픈소스 딥러닝 모델입니다. 이제 YOLO를 사용하면 특정 이제 사진을 넣었을 때 bounding box, 그리고 그 박스 안에 어떤 객체가 존재할 확률, 그리고 그 bounding box가 어떤 클래스일지 확률을 산출해 줍니다. YOLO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실시간 어플리케이션에 적합해서 저희는 이제 YOLO를 적용했었습니다. 다음으로 LSTM입니다. LSTM 같은 경우는 이제 싸움에만 적용이 됐는데 LSTM은 RNN, 즉 순환 인공망의 한 종류로 이제 순차적 데이터, 예를 들어 동영상이나 아니면 문장 같은 그런 시퀀스 데이터의 장기 기억을 보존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것을 오래 기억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을 잊어버리게 해가지고 그런 동영상 같은 여러 프레임을 읽어서 그걸 싸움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단순 YOLO뿐만 아닌 LSTM까지 적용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ONNX입니다. 이제 ONNX 같은 경우는 시험엔 필요한 게 아니고 실용화에 필요했던 건데 앞서 언급드린 YOLO하고 LSTM을 사용하면은 PyTorch를 사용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GPU 환경에서만 잘 돌아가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실용화를 하기 위해서는 모든 매장마다 다 GPU를 달 수는 없기 때문에 CPU 환경에서도 돌아가는 모델을 개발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제 ONNX는 그거를 도와주는 오픈소스로 이제 PyTorch, 뭐 TensorFlow 이런 걸로 만들어진 모델들을 ONNX로 바꿔주면서 이제 16, 32비트 연산을 8비트 연산으로 바꿔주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연산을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저희는 근데 이 ONNX 변환만으로 속도가 충분하지 않았었습니다. 영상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30프레임 영상으로 제공이 됐었는데 ONNX 변환을 해도 거의 어떤 경우냐에 따라 달랐지만 유기 같은 경우에는 5프레임마다 30프레임 영상에 대해서 6프레임 정도의 결과물이 나왔었고, 이제 쓰러짐 같은 경우에는 30프레임 영상에 대해서 약 1프레임에서 2프레임 정도의 속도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 느린 속도를 보완하기 위한 방안이 필요했었는데 그걸 위해서 multi-thread를 적용했었습니다. 이제 영상이 있으면은 영상의 일정 프레임만큼을 먼저 읽어드린 다음에 마지막 프레임을 제외한 앞에 프레임들은 이제 영상 첫 번째 thread로 이제 영상으로 출력을 해주고, 마지막 프레임 같은 경우는 이제 모델에 넣어가지고 bounding box를 산출해낸 다음에 영상 마지막에 다시 출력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연속적인 영상이 되도록 진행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유기 같은 경우에는 5프레임마다 한 번씩 출력하는 것으로 진행을 해가지고 이제 안정적으로는 속도를 낼 수 있었습니다. 성과 및 기대 효과입니다. 이제 저희가 만든 지능형 CCTV를 적용할 경우 이제 무인 매장 및 버스 정류장에 지능형 CCTV를 설치해 인력을 감소하고 사람보다 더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선점 및 향후 계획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미 하계 집중 근무 때 다 인수인계를 하고 제출을 했기 때문에 개선점이라기보다는 이러이러한 점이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는 내용이긴 합니다. 이제 real-time에 적용 가능하도록 최대한 개선을 하긴 했지만 약간 더 부족한 면이 있어서 그런 속도를 더 개선하고, 특정 영상들에 대해서는 약간 정확도가 떨어지던 문제들도 남아 있어가지고 그런 정확도를 더 올렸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개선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연 동영상입니다. 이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쓰러짐은 사람이 쓰러진 경우 이렇게 빨강색 박스로 쓰러졌다고 판단을 하고, 싸움 같은 경우도 싸움이 발생한 순간 빨강색 박스로 싸움이 일어났다고 판단합니다. 유기 같은 경우도 이제 보시면 사람이 두고 간 이렇게 10초가 지난 뒤부터 가방이 유기가 됐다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제 저희 팀의 수행 소감하고 산학협력 과제 요약을 보여드리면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